요렇게만 놔두면 혹시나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풀리지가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터프한공구입니다. 자, 이번에는 엔진톱을 한번 수리해 볼 텐데요. 엔진톱에는 체인에 오일을 공급해주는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오일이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오일 펌프를 한번 교체해 볼 텐데요. 한번 보시고 따라 하시면 쉽게 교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엔진톱을 다 분해하지 않고 오일 펌프만 꺼내서 수리를 할 거기 때문에 자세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수리를 할 때 충전 드릴을 가지고 손잡이를 제거해 줄 겁니다. 이렇게 풀어서 빼주시고, 손잡이 밑에도 이렇게 나사가 있기 때문에 드릴로 풀어서 나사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거된 나사는 이렇게 통에 따로 이렇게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를 제거하고 스프링도, 자, 스프링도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이 부분 캡을 열어줍니다. 캡 안에 보시면 이렇게 나사가 하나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캡이 있는데 넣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은 나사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손잡이랑 몸통이랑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진동을 잡아주는 이 스프링, 여기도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줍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손잡이를 풀어주시고 여기 있는 클러치 회전을 하면서 돌아가는 이 부분을 풀어줄 건데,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off라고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유심히 보시고 화살표 방향대로 일자 드라이버를 대고 풀어주시고 클러치 따로 놔두고, 그리고 나사가 작기 때문에 다른 걸로 바꿔주시고, 자, 캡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나사는 따로 보관을 해주시고 일자 드라이버로 틈에 넣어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니들 베어링도 따로 보관해 주시고 캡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뚜껑을 제거해 주시고, 오일 펌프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다 뚜껑을 여시고 나면 이 부분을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호스 호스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밑에서부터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호스도 제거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제거가 되었습니다. 이 오일 펌프가 많이 써서 마모가 되어서 안에서 오일을 공급 못 해주기 때문에 교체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몸통을 잡아주는 볼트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이 볼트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올려주시면 이런 볼트가 나오기 때문에 따로 보관을 하시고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여기 있는 호스 잘 놔두시고 손잡이 밑에 보시면 오일통에 연결되어 있는데 보시면 지금 필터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필터가 막혀서 오일을 못 빨아 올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먼저 필터를 확인을 하시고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필터가 먼지가 많이 껴서 막히면 이거를 전부 다 청소를 해주시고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깨끗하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 놓겠습니다. 다시. 그리고 이렇게 새 부속을 가지고 와서 교체를 해줄 건데, 안에 보시면 이렇게 새 기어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교체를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오일 필터를 꽂기 전에 안에 보시면 굉장히 톱밥이 많이 껴 있습니다. 오일이랑 막 때가 찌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콤프레셔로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안에 때가 많이 껴 있었는데 콤프레셔로 이렇게 먼지를 싹 덜어내고 오일 필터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 주시고 롱 노즈로 호스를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밀어서 꽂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일 필터를 호스를 연결해 주셨으면 볼트를 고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볼트가 섞여 있을 때는 어떻게 구분하냐면, 보시면 쇠 하우징에 들어가는 볼트는 이렇게 나사산이 굉장히 촘촘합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하우징에 들어가는 나사산은 이렇게 좀 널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볼트를 손으로 볼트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드릴로 너무 세게 안 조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캡을 이렇게 닫아 주신 다음에 쇠 하우징에 뚜껑 볼트를 고정을 해 주시고 레도스를 잡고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와 반대로 볼트를 하나씩 고정해 주면 되는데, 자, 이쪽에 아까 캡을 열어줬던 부분 고정을 해 주겠습니다. 반대편도 나사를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잡이와 몸통이 이렇게 고정이 되었고, 여기 보시면 쇠 하우징에 들어가는 나사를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볼트 캡을 이렇게 꽂아주고, 반대편에도 캡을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일 펌프는 교체가 되었고, 자, 나머지 반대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왔던 새 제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게 돌면서 오일 펌프를 작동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베어링 넣어주시고 휠 넣어주시고 와셔 넣어주시고, 이건 회전하는 방향의 반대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요렇게만 놔두면 혹시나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는 요렇게 때려서 풀었지만 이번에는 반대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풀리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안 풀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러치까지 완전히 장착을 해주셨으면 오일펌프 교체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손잡이를 다시 달아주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손잡이까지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자, 한번 작동을 해서 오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오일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일이 이렇게 나와야 가이드바 손상이 적기 때문에 오일이 항상 이렇게 잘 나와줘야 됩니다. 오늘은 엔진톱에서 오일펌프를 어떻게 교체하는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